헬키푸키 창업 박람회에 다녀왔어요. 헬키푸키는 국내 넘버원 키토김밥 프랜차이즈인데요. 헬키푸키는 숙련도와 관계없이 사용 가능한 헬키푸키 김밥 절단기도 보유 중이라고 해요. 헬키푸키에 대한 프랜차이즈 창업 상담도 받아보았는데요. 이렇게 먼저 작성한 뒤 설명을 받았습니다.
저희는 키토 김밥이라는 메뉴를 주력으로 판매하고 있어요. 키토 김밥은 저탄수 저당, 그리고 저희가 추구하는 바가 저탄수 저당에 이제 고단백 요런 거를 추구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어 쉽게 말해서 건강 분식집이라고 보시면 돼요. 저희는 김, 지단, 양배추, 당근, 궁채 요렇게가 기본으로 들어가는 키토김밥의 메인입니다. 그 다음에 뭐 토핑이 다 추가된다고 보시면 돼요. 뭐 어묵도 그렇고 치즈도 그렇고 닭가슴살도 그렇고 그냥 토핑만 넣어서 만드시면 되는데, 이게 이제 특징 이 번인데요. 어, 저희는 중복 식재료를 써요. 중복 식재료라는 게 뭐냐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걸 만드는데 네 가지를 들어가고 이거 만드는데 아예 다른 네 가지가 들어간다. 얘가 만약에 안 팔리면 이 네 가지가 다 로스예요. 다 버려야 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를 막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다 중복 식재료로 쓰는 거고, 요런 친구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런 지단 들어가고 단무지 들어가고 요런 거 다 중복 식재료예요. 그리고 요, 요 소스로 이 달걀 볶기도 만들고요. 그 다음에 저희 저당 떡볶이가 이제 메인 이 번인데, 음, 그냥 고추장이 들어간 게 아니에요. 고추장을 아예 안 넣고요. 스리라차 소스를 베이스로 해서 저희가 떡볶이 맛을 구현을 했고요. 스리라차 소스는 뭐 누구나 알다시피 제로 칼로리이기도 하고 당이 적죠. 그리고 여기에는 설탕이 안 들어가요. 저희는 모든 소스들이 다 설탕 대신에 대체당, 뭐 스테비아, 뭐 알룰로스 요런 걸로 저희가 소스를 만듭니다. 그리고 특징은 또 이건 현미떡이고요. 요거는 닭가슴살 소세지예요. 그래서 좀 건강하게 모든 걸 드실 수가 있고, 뭐 이런 면류 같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쫄면도 이제 소스가 다 그냥 다 대체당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항상 다 저당. 요새는 혈당이 되게 이슈잖아요. 혈당 이슈인데 그래서 저희 거를 많이 찾으시고, 그리고 저희랑 추구하는 바가 맞아가지고 니즈가 저희가 좀 잘 되고 있고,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박람회도 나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저희 밥이 들어간 김밥도 있어요. 밥이 들어가는 김밥은 그냥 밥이 아니고 현미를 쓰고 강황가루를 섞어서 밥을 한 다음에 저희가 만들고 있고요. 어, 거의 밥, 밥이랑 지단이랑 반반씩 거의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그래서 탄수화물이 아무래도 적고, 그리고 지아이 지수가 낮은 현미랑 항염 효과가 있는 강황이랑 섞어가지고 시너지를 내서 어, 밥을 먹어도 혈당이 잘 안 오르게끔 저희가 만든 메뉴입니다. 말씀드려 아, 저희 가맹 개설 절차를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뭐 박람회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담당자는 저희 상담 인원이 상담을 해드릴 거고, 만약에 점포를 갖고 계신다 그러면은 저희가 그 자리에서 좀 분석도 해드리고 어느 정도, 그 다음에 만약 안 갖고 계신다면 어, 저희 쪽에서도 상권 분석팀이 컨설팅을 해드려요. 그리고 이제 뭐 사장님도 좀 찾아보신 게 있, 있으시면 그거에 대한 피드백도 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저희가 교육을 합니다. 근데 교육을 할 때 동시에 인테리어 시공이랑 점포 계약 요거를 동시에 들어가요. 요 세 개는. 그래서 인테리어를 하고 계실 때 교육을 좀 받, 받고 이렇게 진행을 해야 어, 오픈이 빨라지겠죠?
제가 박람회 가본 결과 경쟁력 있는 맛과 영양 동시에 잡은 헬키푸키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시는 걸 박람회에 가서 두 눈으로 보았는데요. 밥 대신 계란 지단을 넣었기 때문에 요즘 트렌드에 맞춘 적절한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맛있는 건강식이라는 독보적 시장 선점 및 차별화된 경쟁력을 갖고 있고요. 바쁜 일상 속 지킬 수 있는 건강함, 수익 최적화 및 원팩 시스템이라는 표준화된 조리법으로 사장님들의 수고를 덜어준다는 점, 자사의 운영으로 수수료 절감 및 단골 고객도 밀착 관리할 수 있어서 장점이 참 많은 곳이었어요. 삼성 웰스토리 비투비 물류방을 통한 전국 안전공급까지 한번 헬키푸키에서 상담받아보세요.